뽑은 멤버는 평소에 내가 이 멤버보다는 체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멤버를 뽑아 동요 나비야를 입으로 부르며 도원경 후렴 가사를 써주세요.
아, 이거 메인 보컬이 유리하다. 켄이랑 붙어야지.
입으로 노래를 제대로 부르는지 가사를 제대로 쓰는지 나머지 멤버들은 봐주시고 진 멤버는 델피석 맨 뒤에 가서 일 분간 모델 포즈 취해주세요. 저는 혁이랑 할게요.
누구랑 한다고? 혁이?
이거 근데 좀 공평하게 해주세요.
우리 안 공평했던 적이 없는데? 나도 옆에서 엄청 방해했어요, 나 할 때.
뭐였죠?
나비야를 부르면서 후렴을, 후렴을 적는 거예요.
몇 분 아니지?
이십 초. 저부터 할게요. 여러분이 재주세요. 네. 준비. 누가 시작해주세요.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려 오너라. 라나. 오케이. 자, 다음 레오씨 준비. 시, 마이크 노래 불러야죠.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불러야죠. 안 불러요. 계속 부르고 있어야죠.
호랑나비 흰나비 그 맘씨 아.
레오야, 괜찮아. 태훈아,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
괜찮아. 이거 뭔데? 이거 벌칙 뭐였죠?
뒤에 가서 모델 포즈하고 있기.
아, 뒤에서 엉덩이로 이름 쓰기?
여기는 근데 뒤에가 없는데?
그건 또 싫어? 알겠어요. 어, 너무 웃긴 거예요. 다 저기서 다. 표정 너무 비열한 표정 아니에요, 너무? 자, 레오씨, let's go.
땡겨와요. 모델은 역시 천팔십인가?